사인 A가 2 코사인 B, 사인 C를 만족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네.
얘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라고 했어. 봐봐. 물어본 문제가 뭐였어? 얘가 어떤, 그치? 삼각형인지 물어봤지?
무슨 뜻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어떤이라고 쓴 거야. 그러면은 내가 어떤 이거 할 때 지난번 사인 법칙에서도 얘기했지만 대충 써도 돼. 얘는 각을 구해야 된다 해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된다 했어?
각.
아, 변을 구해야 된다니까?
아니요.
그래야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면 직각삼각형.
아.
근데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빗변이 크면 무슨 삼각형?
아, 근데 각으로도 가능하지 않아요?
각으로도 가능해.
네.
근데 각으로 하면 약간 좀 어려운 게 있어.
아, 어려워요.
그치, 그치.
왜냐면은 각을 구할 수가 없어.
아, 그래요?
그치, 그치.
그래서 변을 구해놓고 각을 하는 게 더 쉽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알겠어?
예.
야, 각으로 못하는 건 아니야. 근데 변으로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변으로 하는 것 뿐이야.
예.
그러면 이제 봐봅시다. 얘들 전부 다 식을 뭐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 되겠어?
사인에 관한 식.
아니지. 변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지.
아,
그럼 각각 변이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해볼까?
예.
처음에 사인 법칙부터 써보자. 왜냐면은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잖아. 그럼 사인 법칙에 뭐 사인 얼마야?
예.
우리가 필요한 건 A, 여기에 필요한 거는 대변 이렇게.
A.
얘가 얼마? 2, R. 그 다음 사인 또 C지. 그럼 사인 얼마?
예.
C는 대변 A.
아니, 이게 SM 아니에요, 저거?
아, C는 뭐가?
글씨가 맨날 SM이야. SM 취향 확인.
요거는 2, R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
네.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뭐야? 코사인 B지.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B인데 무슨 변이 필요하다?
예. 뭐가요?
코사인 B가 아니라 대변이 필요하다.
A. A씨.
대변?
예.
그럼 대변, 얘의 대변 뭐야?
뭐가요? 아.
코사인 B의 대변이 뭐야?
코사인 B 되면 C, 아니 B, B,
어,
B.
B, 작은 B.
B잖아.
아.
C라고 해놨는데, C.
작은 B잖아. 그러면은 뭐 하면 되겠어? B의 제곱은 여기다 뭐 하면 돼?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 A
A, C,
C.
그 다음에
코사인 B.
이렇게. 근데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건 뭐다? 코사인 B다. 그럼 코사인 B만 남겨놓고 다 이항시키면 되지.
네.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아 맞는데 왜 이렇게 했냐? C의 제곱은 마이너스 2 AC 코사인 B.
그렇게, 네.
코사인 B가 필요하니까 양변 다 뭘로 나눠? 2AC로 나누는 거야. 마이너스 2AC.
예.
그럼 여기 어떻게 돼?
마이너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여기까지 됐어?
예.
그러면 우선 봐봐. 얘 코사인 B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예.
그 다음 여기도 얘들 각각 요거랑 요거 나왔어 안 나왔어?
예.
나왔어요.
그럼 그냥 여기다 뭐 해주면 돼? 대입해주면 되겠지?
네.
예.
대입해봐. 그럼 사인 A는 뭐 하라고 하면 돼? 어? 사인 A 하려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식 바꿔야 되겠네? 어떻게 바꿀까?
A는
사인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2R분의 얼마 돼? 잘못 썼어, 쏘리.
아닌데,
2R분의 이렇게 됐어?
네.
예.
그 다음에 여기는 sin 얼마? C는 얼마야?
좀 더 차고 가는데?
2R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야.
네.
됐어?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다 각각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sin A는 2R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A는 여기 2, 그 다음 코사인에다가 뭐 곱해야 돼? 이거 곱해야 되지?
네.
곱하기 얼마야? 2AC분의 얼마야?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됐어?
예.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 곱하기 sin C 해야 되는데 sin C가 얼마였어? 이거지?
예.
얼마? 2R분의 얼마? C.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예.
여기까지 됐냐 안 됐냐?
예.
그러면 2R, 2R 각각 사라지고 2, 2 곱한 거 사라지고 그 다음 또 뭐하고 뭐 사라져? C하고 사라지고 이거 A하고 A하고 사라지니까 뭐가 돼? 응? 뭐가 이상한데?
안 보여요. 편집, 편집.
아니, 편집이 아니라 뭐가 이상한데?
아이고. 진짜, 진짜.
A는?
A는
다시 천천히 생각보다 약분하고 이거 사라지고 C에서 약분됐으니까 A는 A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어. 네. 네.
이게 말이 되나?
아.
편집, 편집.
편집이 아니라 편집할 게 있어. 아, 양변에다 얼마 곱해? 웃어.
A.
그럼 A 곱하면 어떻게 돼?
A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그럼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지.
예.
그럼 남는 게 뭐야?
오, B 제곱은 C 제곱이 되네.
B제곱은 뭐가 된다고? C제곱.
C 제곱.
그럼 B하고 C하고 둘이 같아 달라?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등변 삼각형 뭐야 이거?
그럼 B하고 C하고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더라. 이렇게. 알겠어?
응.
그 밑에 한번 필수예제 10번도 한번 봐봅시다.
아, 우리 학원 이사 안 가나 이거?
어?
우리 학원 이사 안 가요?
아, 일단 해. 10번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양쪽 끝 지점에 세워있는 나무가 있어. 너 진짜 죽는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어. <laughs> 자, 여기가 몇 도? 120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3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50m.
예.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얘하고 요거 길이 구하래. 그럼 이거 뭐 구해야 돼? 둘 각하고 끼인각 나왔지?
코사인.
그럼 뭐 하면 된다고?
코사인.
코사인 하면 된다고? 그럼 이거 쉽지 그냥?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예.
여기 길이를 뭐라고 할까?
C.
그렇지, C라고 해도 X라고 해도 되고. X의 제곱은 얼마 되는 거야? 제곱하니까 3, 3은 900. 아이고, 숫자 너무 크다. 더하기 5, 5, 2500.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둘이 곱하면 얼마야? 3, 5, 15에다 2배 해야 되니까
15.
3000.
3차.
3000.
존나 많네. 씨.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에 코사인 120. 코사인 120 내가 이거 아까 말했지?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120은 코사인 얼마? 90 더하기 30. 90만큼 곱했으니까 홀수야 짝수야?
홀수.
홀수.
홀수. 90에 9 때문에 홀수가 아니라
알아, 알아.
90 곱하기 얼마를 했을 때 90이 나오냐 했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이 숫자가 1이기 때문에 홀수라고 말하는 거야.
1.
예.
홀수는 뭘로 바꿔준다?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준다. 그래서 사인 30도 이렇게 해줄 수 있다.
아, 마이너스 2분의
근데 그렇지, 우선이 말한 대로 얘가 몇 사분면? 2사분면.
1.
2사분면은 뭐만 플러스?
응.
사인만. 그러면 얘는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30.
아, 4사분면이면은 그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마이너스 사인 30인데 마이너스 사인 30은 얼마?
아,
30 얼마?
2분의 1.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아, 그냥 1500 되지 않아요?
얘 둘이 계산하면 얼마? 그치, 1500. 1500하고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아, 4900.
1500에 이거 더하면 4000, 9000 더하면 4900.
네.
그럼 x는 얼마?
70.
70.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70m가 된다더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예.
됐어?
예.
쉽지? 오히려 활용이 더 쉽지?
예.
밑에 한번 풀어봐.
여기까지 하고 끝.
위아래.
나 위에.